예, 반갑습니다. 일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죠? 저도 역시 잘 보냈습니다. 아, 이 시간 제시했던 양자암호주 엑스게이트, 또 원전주 서전기전이요. 어제 사이좋게 나란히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뭐 말 그대로 양자암호주는 바로 양자암호주의 대장주 엑스게이트, 또 서전기전은 원전주의 대장주로 상한가를 간 거고요. 아, 말 그대로 한신기계도요. 제가 이 시간에 제시해드린, 이 시간에 제시해드린 종목인데 어제 시외에서 또 상한가 육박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. 아, 황금선 불꽃 수익을 다 축하드립니다. 오늘 새로운 종목은 예전에 제가 사실 제시했던 종목입니다. 폴라리스 오피스인데요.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비롯해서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등 에이아이 기능을 적용한 에이아이 오피스 플랫폼이죠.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를 이번 달 중으로 출시할 예정에 있고요. 네이버 클라우드, 셀바스 에이아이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과 협업을 하면서요. 문서 작업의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는요, 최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바로 이 문서 작업의 혁신 기능 등이 탑재가 되고요. 말 그대로 올해 이월부터 사전 또 등록을 하, 올해 이월부터 사전 등록을 하면서 또 기대감이 있습니다. 아, 이 종목 뭐 한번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워낙 상승세가 나왔죠. 나왔지만 뭐 이 종목 여전히 또 최근 들어 상승을 보이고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관심이 좋아 보이시고요. 오천구백 원과 육천백 원 사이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고 목표 주가는요 칠천삼백 원, 손절가 오천오백 원 이렇게 대응을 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오후 한 시에 장중 공개방송을 하게 됩니다. 최근 공개방송 제시 종목 여러 종목들이 상한가 나왔죠. 어제 뭐 난리가 났습니다. 한 시에 공개방송을 열었는데 에스티엑스, 또 오르비텍, 엑스게이트 세 종목이 장중 방송에서 공개하고요. 바로 상한가에 이어서 한신기계도 제가 마무리할 때쯤에 이 종목 관심이 이 종목 좋습니다 하고 제시를 해드렸는데 시외에서요 칠 퍼센트 급상승가 나오면서 이 종목마저 상한가 육박하는 흐름으로 세 종목 상한가와 한 종목 상한가 육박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어제 공개방송 참여하신 분들 대박이죠. <laughs> 정말 뭐 큰 수익을 축하드리고요. 또 특히 중요한 게요. 최근 황금선 주가에서 바로 터닝포인트가 되면서 그 자리에서 사실은 통상한가 또는 두 번의 상한가 넘는 급상승세들이 쉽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. 뭐 상한가 안 가면 어떻습니까? 황금선 주가 터닝포인트에서 아주 급상승, 그걸 훨씬 뛰어넘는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아, 유월부터요 세 달 동안 황금선 어제 세 개가 무더기로 나오면서 예순여섯 번째 상한가 종목이 나왔습니다. 하루에 한 개를 넘는 수치죠, 상한가가. 그래서 오늘 오후 한 시 장중 공개방송에서요, 많은 분들이 한번 참여하면 계속 참여하게 된다는 그런 마법의 바로 저희 황금선 공개방송인데 새로운 오늘 오후 한 시 공개방송에서요, 새로운 주포의 황금손 종목 터닝포인트 황금손 주가를요, 또 따끈하게 또 새롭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MTNW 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신다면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또 다시 한 시 공개방송에서요, 다시 많은 분들 만나뵙도록 하고요. 이번 또 못 뵙는 분들은 한 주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